자, 해외에서 전문으로 유출하시는 분, 자, 이분의 자료를 보게 되면 항상 비스트 쿠키가 출시될 때 카운트다운을 하게 되죠. 그 이벤트 관련해서 유출된 영상이 있습니다. 자, 화면을 보게 되면 침묵의 땅까지 칠 일 남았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당신은 사일런트 솔트 쿠키의 침묵 속에서 말보다 깊은 신념을 보았다. 믿음이란 쉽게 증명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당신은 고개를 끄덕였다. 소리 없는 물결처럼 사일런트 솔트 쿠키의 뜻은 조용히 당신의 곁에 스며들었다. 과연 뭔 능력일까? 마지막 비스트니까 얼마나 강력할지. 곧 침묵 너머에 진실이 드러납니다. 사일런트 솔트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복귀 시점은 지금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새롭게 나온 길드 공성전이라는 거 있습니다. 요거 한번 새롭게 해보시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